4학년 2학기 수학 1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20쪽을 보세요. 이번 시간은 분수의 뺄셈 마지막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받아내림이 있는 대분수의 뺄셈을 배워볼 거예요. 슬기와 지혜가 책장을 정리했습니다. 슬기는 책장을 4와 4분의 1개, 지혜는 책장을 2와 4분의 3개 정리했습니다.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는지 알아봅시다. 누가 더 많이 정리했나요? 일단 슬기가 더 많이 정리했죠. 어떻게 알 수 있었나요? 자연수 부분을 비교해 보니까 슬기가 4, 지혜가 2, 슬기의 자연수가 더 커요. 그러니까 슬기가 더 많이 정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그런데 질문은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냐고 물어봤어요. 얼마나 더 많이 정리했냐고 물어봤으니까 빼야지 우리는 알 수 있겠죠? 식은 4와 4분의 1 빼기 2와 4분의 3을 해야지 알 수가 있습니다. 4와 4분의 1 빼기 2와 4분의 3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슬기가 지혜보다 더 정리한 책장이 두 개보다 많은지 적은지 말하고 그 이유를 말해보세요. 자, 여러분. 4와 4분의 1 빼기 2와 4분의 3이었죠. 이게 정답이 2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이게 궁금한 거죠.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일단 자연수끼리만 비교를 해봤을 때는 4 빼기 2니까 2예요. 그런데 분수끼리만 봤을 때는 4분의 1과 4분의 3이니까 4분의 1 빼기 4분의 3은 뺄 수가 없어요. 4 빼기 2는 2인데 4분의 1 빼기 4분의 3은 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면은 4에서 2를 빼면 안 되고 3에서만 2를 빼야 되고 1과 4분의 1에서 4분의 3을 빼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1보다 작은 뭔가 나오겠죠. 그러면 1과 얘랑 얘랑 둘이 합하면은 1과 뭐 얼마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죠? 그러면은 2보다 작겠네요. 2보다 작을 것이다. 분수끼리 뺄 수 없기 때문이다. 분수 부분끼리 뺄 수 없어서 받아내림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림과 수직선으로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4와 4분의 1 한번 표시해 볼까요? 4와 4분의 1 먼저. 색칠하기 좀 힘드네요. 4, 4와 이 4예요, 여러분. 4와 4분의 1이죠. 4개로 나눈 것 중에 1개, 4와 4분의 1입니다. 여기서 지의 것만큼 지울 거예요. 파란색으로 지워볼게요. 2와 4분의 3만큼 지워봅시다. 일단 2개 지우고, 2개 지우고, 4분의 3만큼 지워봅시다. 어디서 지울까요? 일단 4분의 1은 여기서 지우고, 여기선 더 못 지우니까 여기서 지워야겠네요. 4분의 1, 4분의 2, 4분의 3. 지금 얘가 원래 1이잖아요. 1을 4분의 4로 분수로 바꿔서 4분의 2만큼 여기서 더 지워졌어요. 지워주니까 4분의 2만큼 남았죠. 그럼 지금 얼마가 남았어요? 1과 4분의 2가 남았네요. 여기서 1 남았고 여기서 4분의 2가 남았죠? 자, 그 다음 수직선으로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4와 4분의 1만큼 수직선에 표시를 해볼게요. 4와 4분의 1 여기죠? 이와 여기 4와 4분의 1 몇 칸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즉 4분의 17이에요. 4와 4분의 1은 4분의 17이에요. 가분수로 바꾸면 4, 4, 16 더하기 1, 17 맞죠? 자, 여기서 2와 4분의 3만큼 뺄 거예요. 2와 4분의 3만큼 뺄 거예요. 그러면 몇 칸 뒤로 와야 되죠? 가분수로 바꿔볼까요? 2와 4분의 3, 4, 2, 8, 8 더하기 3은 11, 11칸 뒤로 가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만큼 뒤로 와야 돼요. 쭉, 우, 4분의 11, 즉 2와 4분의 3만큼 뺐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칸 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분의 6만큼 남았어요. 대분수로 바꾸면 2래요. 4분의 6이죠. 분모가 4죠, 지금. 4분의 6이죠. 왜 이러지? 자, 대분수로 바꾸면 6 안에 4가 한 번 들어가니까 1과 4분의 2. 맞죠? 1과 4분의 2. 그래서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나요? 1과 4분의 2만큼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습니다. 어떻게 구했나요, 우리? 지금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하긴 했어요, 지금. 지금 1만큼만 지금 분수로 바꿔서 지우기도 했고요. 그리고 가분수로 바꿔서 지금 빼기도 했고요. 1만큼만 분수로 바꿔서 계산했다. 자연수에서 1만큼만 분수로 바꿔서 계산했다. 이거 첫 번째 그림에서 그렇게 한 거죠, 우리가 지금. 그리고 두 번째 그림에서는 가분수로 지금 바꿔서 계산한 것과 같고요. 다음 쪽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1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가 2보다 큰지 작은지 어림해 보세요. 얘 빼기 얘 하면은 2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자연수끼리 빼면은 2이긴 한데 지금 분수끼리 뺄 수가 없죠? 그럼 받아내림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2보다 작을 것 같네요. 2보다 작을 것이다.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이 3과 3분의 1에서 이 3 부분 있죠. 이 자연수 부분에서 1만큼만 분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3분의 3이죠? 이 3분의 3을 3분의 1이랑 합체해 주는 거예요. 3분의 1이랑 합체. 그러면은 3분의 4가 되죠? 그쵸? 얘는 1만큼은 지금 얘한테 줬으니까 2만 남는 거고요. 그래서 2와 3분의 4가 된 거예요. 2와 3분의 4. 그래서 여기 2와 3분의 4에서 1과 3분의 2를 빼주는 거죠. 1과 3분의 2를 빼줬어요. 그래서 지금 얼마만 남았죠? 1과 3분의 2만 남은 거예요. 1과 3분의 2만 남았습니다. 식으로 정리해 볼까요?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는요. 다시 정리하면은 여기서 이 자연수에서 1만큼만 받아내림을 해주는 거죠. 분수로 바꿔줘요. 3분의 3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얘랑 합체해줘가지고 얘는 1을 줬으니까 2가 되는 거고 얘는 3분의 3을 합체해줬으니까 3분의 4가 되는 거죠. 1에다가 3을 더해줬으니까 4가 된 거죠. 분모는 항상 그대로예요. 더하기 뺄셈 할 때는. 그다음 여기서 1과 3분의 2를 빼주니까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서 1, 분자는 분자끼리 빼서 4 빼기 2에서 2. 그래서 1과 3분의 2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다음 두 번째 방법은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이겠죠. 수직선을 보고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1을 계산하는 다른 방법을 알아보세요. 먼저 3과 3분의 1을 가분수로 바꿔줍니다. 어떻게 바꾸죠? 분모 곱하기 자연수 더하기 분자. 3, 3은 9 더하기 2, 1은 10. 3분의 10. 그 다음에 1과 3분의 2도 가분수로 바꿔줍니다. 3, 1은 3 더하기 2는 5. 3분의 5. 그럼 3분의 10 빼기 3분의 5니까 3분의 5겠네요. 5칸 맞죠? 1, 2, 3, 4, 5. 자, 다시 식으로 정리해 봅시다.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는 가분수로 바꿔서 3분의 10, 가분수로 바꿔서 3분의 5, 빼주면 10 빼기 5니까 5.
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5 안에 3이 한 번 들어가고 2가 남아서 1과 3분의 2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그러면은 공책에다가 받아내림이 있는 분수의 뺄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모가 같고 받아내림이 있는 분수의 뺄셈입니다. 지난 시간에 아까 했던 우리 자연수 빼기 분수랑 거의 비슷하죠. 자연수에서 1만큼은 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었어요. 어떻게 했었죠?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면은 여기 이 앞에 자연수, 지금 이걸 봐야 돼요. 일단 3분의 1에서 3분의 2를 못 빼잖아요. 못 빼니까 여기서 1만큼만 받아내림을 해주는 거예요. 1만큼만 분수로 바꿔주는 거죠. 3분의 3. 1만큼만 3분의 3으로 바꿔줘서 얘랑 합체해주니까 3분의 4가 되는 거고 얘는 1을 줬으니까 2가 되는 거죠. 2와 3분의 4가 돼서 여기서 1과 3분의 2를 빼줘요. 그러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줘서 3분의 2, 그래서 1과 3분의 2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방법은 다 분수를 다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 왜 자연수라고 썼을까요? 이거 아니고요. 분수를 가분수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겁니다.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 얘도 가분수로 바꾸고 얘도 가분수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얘를 가분수로 바꾸면 3, 3, 9 더하기 1은 3분의 10 빼기 얘도 가분수로 바꾸면 3, 1은 3 더하기 2는 3분의 5 빼면은 10 빼기 5니까 3분의 5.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바꾸면 5 안에 3이 한 번 들어가고 2가 남아요. 그래서 1과 3분의 2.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두 가지 방법 다 할 줄은 아셔야 돼요. 공책에다가 정리해 주시고 교과서 21쪽 아래에 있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 다 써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입니다. 4와 5분의 2 빼기 1과 5분의 4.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5분의 2에서 5분의 4를 뺄 수 없으니까요. 받아내림 해줘야겠죠? 5분의 5, 1만큼만 5분의 5로 바꿔서 얘랑 합체해주는 거예요. 5분의 2랑. 그러면은 얘는 1을 줬으니까 3이 되는 거고, 얘는 그 1이 5분의 5가 돼서 합체가 됐으니까 5분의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3과 5분의 7에서 1과 5분의 4를 빼줍니다. 그럼 자연수끼리 빼서 2, 분수끼리 빼서 5분의 3. 그래서 2와 5분의 3이 되고요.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이었죠. 가분수로 바꿔봅시다. 7, 5, 35, 35 더하기 4는 39. 7분의 39 빼기, 얘는 이미 가분수가 되어 있네요. 7분의 27. 39 빼기 27은 얼마일까요? 그렇죠? 12. 그럼 7분의 12네요. 7분의 12를 대분수로 바꾸면요. 12 안에 7이 몇 번 들어가죠? 한 번 들어가고요. 얼마 남죠? 5 남죠? 1과 7분의 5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풀어보셨으면 수학 익힘책을 풀어보세요.